네, 안녕하십니까. 스타뉴스 대표 박준철입니다.
한국 스포츠를 앞장서 이끌어 나갈 기둥으로 성장하기까지는 주변의 아낌없는 격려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스타뉴스는 수상자를 향한 지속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선수들은 물론 스포츠를 사랑하는 팬들 사이에 퓨처스 스타 대상을 받은 선수는 역시 다르구나, 퓨처스 스타 대상을 받으면 스타뉴스가 관심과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는구나라는 인식이 들도록 적극 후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선수들 역시 이번 2023 퓨처스 스타 대상 수상을 계기로 더욱 정진해 각 분야에서 최정상의 실력과 품성을 갈고 닦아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스타뉴스는 앞으로 퓨처스 스타 대상을 야구와 축구 그리고 분야를 넓혀서 명실상부한 아마추어 유망주들의 등용문으로 키울 계획입니다. 빼어난 기량을 뽐내는 선수뿐만 아니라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진흙 속 진주들을 발굴해 격려함으로써 한국 스포츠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영광의 수상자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보내면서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한 2023 퓨처스 스타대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퓨처스 스타대상 시상식은 대한민국 스포츠의 미래를 이끌어갈 기대주들이 더욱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아마추어 체육에 대한 팬들의 관심을 한층 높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시상 범위를 지난해 야구에 이어 올해는 축구 종목까지 확대한 데 대해서 축구계에 몸담은 한 사람으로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연말이 되면 각 종목별로 항상 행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축구와 야구가 함께 어우러지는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더욱더 즐겁고 기쁜 마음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 시상식이 대한민국 스포츠 발전에 기여하고 어린 선수들의 가슴을 뜨거운 열정으로 채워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가득하고요. 또 미래 기대주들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시상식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시상식으로 발돋움했으면 하는 바람이 굴뚝 같습니다. 수상한 모든 선수들에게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이번 2023 퓨처스 스타대상 수상을 계기로서 어린 선수들이 그 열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정말 세계에서 손꼽히는 선수가 되는 그 날이 오기를 다 함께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단계씩 올라설수록 대한민국의 스포츠는 더욱 단단해질 것이라고 믿고요. 앞으로 더욱 많은 스포츠 팬들이 이 선수들의 플레이에 환호하고 응원을 보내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이번 2023 퓨처스 스타대상 시상식을 준비하고 도움을 주신 박준철 대표님을 비롯한 그리고 사회자님을 비롯한 스타뉴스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발로 뛰는 스타뉴스의 많은 스포츠 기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성장하는 스타뉴스 퓨처스 스타 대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축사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상자 선정 경과 보고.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2023 퓨처스 스타 대상의 수상자 선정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김인식입니다. 퓨처스 스타 대상의 수상자들을 엄정하고 면밀하게 선정하기 위해 야구와 축구 각 부문에서 전문가들과 현장 실무자들로 수상자 선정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야구 부문에서는 저와 함께 이광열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경기력 향상위원장, 이충우 KT 위즈 스카우트 팀장, 백종훈 기아 타이거스 스카우트 등 4명이 선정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이번에 처음 시상하는 축구 부문에서는 하석주 대한축구협회 부회장과 한준희 대한축구협회 부회장, 노수진 대한축구협회 이사, 정재윤 FC서울 스카우트 등 4분이 서로의 의견을 교환해 수상자들을 선정했습니다.
선정위원회에서 중점을 둔 부분은 선수들의 성적도 성적이지만 무엇보다도 이상의 취지에 맞춰 잠재력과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의견을 나눴습니다. 그 결과 야구, 축구 부문별로 각각 대상 1명, 스타상 3명씩 등 총 8명의 선수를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수상한 선수들 모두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이번 상을 계기로 앞으로 더욱 실력을 쌓아 한국 야구와 축구를 이끌어갈 기둥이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17세 이하 축구대표팀에 선발돼 지난 2월 크로아티아에서 열린 4개국 친선대회에서 한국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오산고에서도 주축 공격수로서 올해 대한축구협회 장배, K리그 주니어리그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부상으로는 트로피와 100만 원 상당의 스포츠용품 교환권이 수여됩니다. 강주혁 선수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먼저 상 먼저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쪽 좀만 가운데 보실까요?
네, 가운데로 와주시겠어요?
네, 여기 보실게요.
네, 김현민 선수.
중요한
네. <laughs> 가장 중요한. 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요거까지
네, 그걸 <laughs> 가장 중요한. <laughs>
자, 옆에 보실게요. 네.
네, 촬영 마쳤으니 김현민 선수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강주혁.
강주혁 선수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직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과분한 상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기대해 주신 만큼 더 노력해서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주혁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역시 축구 부문 스타상 순서입니다. 김현민 선수는 올해 영등포 공고의 전국고등 축구리그 왕중왕전과 백운기 전국고교대회 우승 등을 이끌었습니다. 최근엔 인도네시아 U17 월드컵에 참가해 조별리그 3경기에서 모두 출전했습니다. 부상은 트로피와 100만 원 상당의 스포츠용품 교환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김현민 선수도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받아서 정말 영광이고 이제 내년에는 대상을 받을 수 있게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구 부문 스타상. 네, 정마호 선수는 지난 서울 256컵 대표팀으로 출전해 MVP를 차지하며 대회 최고 스타로 활약했습니다. 키가 190cm의 좋은 체격에 중앙 수비수와 미드필더의 최전방 공격수까지 소화할 정도로 많은 재능을 갖춘 선수입니다. 부상으로는 역시 트로피와 100만 원 상당의 스포츠용품 교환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조금만 가운데 보실까요? 네, 됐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돼요. 네. 됐습니다.
네, 정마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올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대표팀에서나 팀에서 눈여겨봐 주시는 사람들도 많아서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년에 프로 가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더욱 발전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손승민 선수는 영등포 공고의 에이스로 공수 플레이의 출발점 역할을 해내면서 올해 팀의 6관왕 위협을 이끌었습니다. 지난 2월 백운기 대회에서는 MVP를 차지했고 서울 256컵 국제청소년 대회에서는 한국 대표팀의 초대 우승에도 기여했습니다. 부상으로는 트로피와 300만 원 상당의 스포츠용품 교환권이 주어졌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시상해주신 한준희 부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손승민 선수 퓨처스 스타대상 축구 부문의 첫 대상 수상자가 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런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인 것 같고 이 대상을 받아서 자만이 아닌 동기부여가 돼서 이제 제가 대구FC로 가게 됐는데 간 만큼 더욱더 노력하고 발전돼서 여기 스타 대상 받은 만큼 자부심을 갖고 발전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축구 부문 스타상과 대상에 대한 시상식을 마쳤습니다.
먼저 인생에 한 번뿐인 경험이어서 이제 도전해본 마음으로 열심히 보여드렸던 것 같고요. 제 롤모델은 일본의 미토마 카오루라는 브라이튼 소속의 팀 선수입니다. 국내에서만 하다가 이제 세계적인 무대에서 경험하게 때문에 참 좀 떨렸는데 그래도 이제 앞으로 계속 축구를 하면서 세계 무대도 나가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강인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고 매일 대표팀 경기할 때마다 이강인 선수가 하는 플레이를 보고 감탄도 많이 하고 배우는 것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제 플레이 스타일은 우선 왼발이 장점이다 보니까 왼발 패싱 능력과 드리블 능력으로 조금 더 상대를 제끼고 자신감을 가져서 약간 공을 많이 가지고 플레이메이커가 되는 그런 스타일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주 듬직한 답변입니다. 네.
저는 롤모델이 부스케츠인데 경기 운영이나 쉬운 패스로 상대를 많이 뛰어다니게 할 수 있게끔 쉽게 쉽게 플레이하는 게 좋아가지고 제 롤모델을 부스케츠로 삼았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래시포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래시포드랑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소리를 듣고 있고 얼굴도 비슷하다고 얘기 듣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플레이적으로 더 비슷하게 닮을 수 있도록 항상 연구 중이고 생각 중입니다.
와우. 굉장히 힘찬 포부입니다. 또 질문 없으실까요?
그냥 한 분 한 번 더 질문 있어요?
네네.
다 했나요, 질문 다?
저 한국 선수 롤모델은 대표팀 황희찬 선수고 본받아야 될 점이 있다면 뺏기더라도 사이드에서 저돌적으로 돌파하고 어떻게든 마무리 짓는 모습이 본받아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벌써 프로팀에 합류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먼저 고등 축구랑 성인 축구에서는 템포 차이를 좀 많이 느낀 것 같고요. 제 목표는 대구에서 조금 더 제가 좋은 선수로 성장을 해서 저는 해외로 나가서 좀 도전해보고 싶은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
축구 선수로서 목표, 앞으로의 목표.
저는 프로팀에 가서 팀에 꼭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특출나게 그렇게 화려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뒤에서 묵묵히 패스나 경기 조율로 꼭 팀에 필요한 선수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목표는 고등학교에서 바로 해외로 유럽 쪽 팀으로 나가는 게 목표고 이제 앞으로 더 나아가서 성인 A 대표팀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 저의 지금 1차 목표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준프로를 해서 꼭 한 경기를 뛰는 게 목표고, 저의 축구 인생에서의 목표는 독일로 가서 도르트문트라는 큰 구단에서 뛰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저는 올해 초에 있었던 17세 국가대표팀에서 크로아티아에 가서 친선 대회를 했는데 거기서 골 넣고 우승했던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올해 초에 백운기 결승전 김천상무랑 뛸 때 거기서 골을 넣고 팀이 2대 0으로 승리해서 우승을 했던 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도 현민이랑 똑같이 백운기 대회가 제일 기억에 남고 프로산하가 나오는 다 대회였는데 저희가 16강부터 16강, 8강, 4강 결승 다 프로산하를 다 잡고 우승을 하게 됐고 제가 그 대회 결승전 결승골을 넣었고 제가 그 대회 MVP를 받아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대회 100록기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100록기가 저희 신평고의 색깔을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대회였다고 생각하고 그만큼 저희가 압도적으로 경기를 하고 우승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가 제일 가장 인상 깊다 생각합니다. 일단 대표팀 선수들이 템포적으로나 이 실력적으로 엄청나게 높은 레벨이어가지고 항상 뛰는 거나 위치적으로나 볼 차는 거 수비적인 부분까지 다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네, 앞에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도 목표를 대표팀으로 잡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먼저 경기를 보면서 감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 플레이가 나오지? 어떻게 이 상황에서 이렇게 지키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팀적으로서 확실히 대표팀이다 보니까 다 너무 좋은 선수들인 것 같아서 저는 그래도 근데 이강인 선수가 움직임, 패스, 그리고 어떻게 볼 오기 전에 미리 몸을 열어놓고 그런 걸 제일 먼저 보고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저도 승민이 형처럼 대표팀 경기를 보면 감탄을 많이 하는데 사이드 윙 선수들도 보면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여유를 갖고 생각도 못했는데 돌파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꼭 A 대표팀 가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 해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의 목표도 해외에서 뛰는 것이라 그 해외에 있는 선수들의 특성과 그 장점을 최대한 보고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